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4일 간편뉴스의 이병찬입니다. 최근 북한의 위협이 고조되면서 여권을 중심으로 전술핵 배치 같은 강경한 주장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은 여러 의견을 경청하고 따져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핵 확산 금지 조약을 존중한다고 밝혔지만 전술핵 배치에 대해서 여지를 남기는 듯한 윤 대통령의 발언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옵니다. 반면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조정관은 한반도 전술핵 배치와 관련해 한국의 입장은 한국이 밝히도록 두겠다며 전술핵 배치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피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은 김일성주의자라는 김문수 경제사회노동위원장의 발언을 두고 극우 유튜버를 위원장에 앉힌 인사 참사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거짓 사과와 막말의 경계를 넘나들며 국회를 모욕한 김 위원장은 경사노위 위원장 자격이 없다며 당장 자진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주당은 김 위원장을 국회 모욕죄와 위증죄로 고발할 예정이라며 여야 협의와 상임위 의결 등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 고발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전 대표의 성접대 의혹을 수사해온 경찰이 무고 혐의를 기소 의견으로 송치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전 대표는 성접대 의혹을 제기한 가로세로 연구소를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죄로 고소했는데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가 이 전 대표를 무고 혐의로 고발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경찰이 이 전 대표의 무고 혐의를 송치하기로 한 것은 이 전 대표의 성상납 의혹을 사실상 인정한 것이어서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엔 긴급특별총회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영토 병합을 규탄하는 결의안이 압도적으로 채택됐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우크라이나 4개 지역에서 치러진 러시아 병합을 묻는 주민투표를 국제법상 효력이 없는 불법 행위로 규정하고 러시아군의 조건 없는 즉각 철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전 세계가 러시아의 위반 행위에 대해 단호하고 단합된 모습을 보여줬다며 무력으로 국경을 바꿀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날씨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7도에서 16도, 낮 최고기온은 20도에서 25도로 예보됐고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안팎으로 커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 전 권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상으로 10월 14일 간편뉴스 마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